이거는 저기다가 놔.
안 먹는데요. 아빠가 먹고 다시 떡 구워줬어. 이거 더요? 어?
어, 엄마 봐봐. 안녕. 이것도 맛있어. 하나, 둘, 한 번 더. 하나, 둘, 하나, 둘.
나왔다.
우와!
와.
우와!
와, 맘마다.
대박.
와, 맛있겠다.
이거. 아, 그건 아니야.
어이? 암냠, 아따, 호 하고 먹어야지, 올라.
우와.
아크 잘하네. 아크 잘 먹. 맛있다. 아크 잘 먹네.
아.
올라.
와.
아, 아크 잘 먹네. 한 번 더.
<laughs>
우와.
어.
올라가, 올라.
엄마가 엄마가.
또 가야 주세요.
여기요.
이거.
고맙습니다.
뚝싹뚝하네.
맛있죠?
이거.
뭐 이거 줄까요? 이거? 이거?
아? 이거 말고.
안아줘? 이자 해줘?
그거 주세요.
불 껐다. 줘.
응, 그죠.
뭐?
그죠 주세요.
뭘 주라고?
응, 그죠.
아빠 고추?
그죠.
아니야, 아니야.
그죠.
고추 뭐 할 건데?
뭐 할 거야? 아빠 고추 뭐 할 거야? 아니야.
딩동했어?
안 돼, 막고 있어. 어디 가서.
민망. 아, 진짜. 지.
자몽. 어제 밤부터 열이 나가지고 병원에 안 돼.
아. 선생님.
몰라, 재밌어요?
엄마가 뭐 까까.
오이. 맛있어요? 몰라, 잘 먹네. 아, 먹어야지, 몰라. 아, 라워 했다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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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안 돼. 악어도 줬어? 몰라도 먹어. 아, 아니, 아니, 악어 안 먹는데.
먹어.
몰라도 먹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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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
먹어. 먹어.
고마워. 몰라도 먹어. 엄마 건데. 엄마 안아줘요?
아빠 없네. 아빠 없네.
맛있어요?
이거 뭐야?
크랜베리? 네.
다시.
잘 다녀와. 사랑해. 어. 그럼 엄마도 먹어야지.
아자.
아우짜?
가자.
그거 있어. 아들 그거 뭐야?
배우.
새우.
뭐야?
아니야, 없어. 새우 다 먹었어.
할수 없네.
응, 새우 없네. 그럼 맘마도 먹어야지.
핑계.
뭐라고?
핑계.
왜?
올라 이거 뭐야? 이건 뭐야?
몰라, 이거 뭐예요? 시작. 첫 만남은 너무 어려.
나는
부끄러워요?
진짜.
어.
저, 나.
뭐 먹어요? 아들 먹고 있는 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.
이거 안 내.
알았다. 그렇지. 아.
Oh yeah. 올라 일로 오세요.
피자줘.
피자 아니에요. 김밥.
피자야.
김밥이야.
피자. 아빠. 피자. 아빠.
맛있다.
해카카.
어디?
어깨 주세요.
어깨 주물러줘? 알았어. 여기 어디 어깨 어디야?
이쪽.
이쪽 해줘? 알았어.
아오. 헤이 올라.
해카카. 가자.
그랬죠? 아, 잘했네. 올라 쉬할까? 아니. 응.
손만 나면 틀어주기로 했지.
가족 사진 찍으러 갑니다. 저 먼저 가고 라떼랑 남편은 좀 이따가 오후에 오기로 했어요.
하겠네. 그래도 어떻게 살을 그렇게 공부도 해야지. 힘든데. 여자들이 많아야 이쁜데.
베이지.
하얀 바지로 해서
아, 이런 좀 자유로운 느낌.
너무 딱딱한 정장은
도전. 옷을 갈아입으셨네요. 흰돌이가 됐어. 소감이 어떠세요? 엄마 커피, 커피. 어떠세요? 느낌이 어떠세요?
와, 대단하네.
딴다. 아니야. 안녕하세요 해야지.
저는 이거 안 맞죠?
네.
멋있다.
멋있다. 와.
너는 원래 양복하고는 안 맞잖아.
들어갔죠? 정신없 들어갔죠?
Hello.
자, 이제 우리 저 옆으로 이렇게 쓰시면 예.
뭐 할머니 할아버지 올라가세요.
이쪽으로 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. 그렇게. 그럼 이제 옆에 사모님이 이렇게 옆에 쓰시면 됩니다. 네. 한 분이 가운데 쓰셔야 될 것 같아요.
다른 분들은 티를 입어놔서
여기 쓰실 거니까 이쪽으로 쓰시고. 우리 아들은 이쪽보다는 이쪽에. 예, 그렇죠. 아이고. 오호, 오호. 이렇게. 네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네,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볼게요.
뭐야, 저기다 안녕 좀 해줘.
다 했어, 다 했어. 안 할게, 안 할게.
다 포샵 해드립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
걱정하지 마시고 표정 관리만 잘 하십시오.
웃기만 해. 엄마 좀 웃어.
아하하, 아하하하, 아하하하.
자, 고개 빼세요. 우리 뒤에 계신 분들.
좀 더 부드럽게.
제일 잘하네.
아하하하하하.
고개 조금씩 이렇게 주세요.
아, 네, 좋습니다. 자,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
자, 미소를 좀 더 부드럽게. 그렇죠. <laughs>
모자 빼, 모자 빼.
모자 빼버려, 빼버려.
그러면 벗고 한.
이제 그만?
됐어요, 됐어요.
몰라, 저기 저거 봐.
여기 가족끼리 한번 찍을게요.
예, 먼저.
이쪽에 한 분 앉으세요. 와, 라, 라, 라. 아, 예, 좋아요. 좀 더 밝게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하나, 둘, 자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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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가위바위보.
이쪽에 앉으세요.
최대한 다정하게 찍으십시오.
아하, 예.
박수 박수. 누가 기도선?
아, 예, 예.
기도선 그렇지.
아, 예. 아하하. 손을 엄마 손 잡아줘요. 좋았어요.
부끄러워 죽겠어요?
<laughs> 예, 됐어요. 자, 보세요. 자, 하나, 둘, 한 번 더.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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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좋아요. 하나, 둘, 한 번 더. 아하, 아하하. 아유, 하품이, 하품이. 자마었어, 자마. 자마었어, 자마. 아하.
까까.
깎아줘요?
아직 좀 있어. 엄청 컸어.
아니 엄마 아빠 아니야, 이거는 너 못 먹는 거야. 그러지 마.
짜양.
짜잔, 한 번 더. 우와, 우와, 우와. 얼굴 빼.
뭐 하는 거야?
<laughs> 뭐 하는 거야?
거의 저경영이야. 아니 그 이경영이.
뭐? 뭐야? 뭐야?
올라, 옷 빼, 얼른.
뭐야?
옷 빼, 올라.
뭐야?